구월 둘째 주 토요일인 십사일에 전북 완주군 동상면에 있는 기차산에 오르기로 하였습니다. 전주평야를 흐르는 만경강 상류를 막은 대야저수지 옆으로 난 길을 굽이굽이 돌아 아홉 시에 완주군 동상면 구수리에 있는 주차장에 도착하였습니다. 구수리 마을 입구를 출발하여 왼쪽 길을 올라가서 해골바위와 금랑정맥길을 거쳐 장군봉 정상에 올랐다가 구수리 마을 입구로 다시 내려오는 팔 점 오 킬로미터의 길인데, 어, 아홉 시에 출발하여 오후 두 시 삼십 분까지 다섯 시간 삼십 분 동안, 어, 걸었습니다. 햇빛에 빛나는 거미줄입니다. 망태버섯도 만났고요. 스핑크스, 스핑크스 머리가 산을 지키고 있네요. 해골바위로 오르는 등산로 몇몇 곳은 이처럼 계곡 물길을 따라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아, 지금은 물이 없어 괜찮지만 비가 많이 오면 오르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어, 이곳은 물이 아주 맑은데, 아, 주민들의 식수로 사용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삼십삼 도까지 올라가는 더위가 계속되는데 가을을 알리는 느털매미 소리가 가을이 왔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죽은 참나무 밑동에 버섯이 많이 돋았는데 식용버섯인 뽕나무 버섯붙이라고 하네요.
집 뒤에 그 영지 하나 큰 거 작게 영지 하나 말려서 끓여보니까 한참 먹었다. 영지 하나만.
기차산의 명물 해골바위입니다.
이거
해골바위 위의 풍광인데 청명한 가을 하늘입니다.
<laughs>
기차산엔 이런 바위길이 아주 많은데 길을 잘 정비해 놓았네요. 해골바위길 정상입니다. 이제 오른쪽으로 꺾어져서 장군봉으로 향해 걸어갈 겁니다. 자, 두꺼비 바위입니다. 두꺼비가 바위로 올라오려고 하네요. 두꺼비 바위 뒤쪽으로 보이는 봉우리가 오늘의 최고봉 장군봉입니다.
여기서 해골바위 올라오는 거고.
자, 기차산 정상 장군봉에서 본 경치입니다. 자, 저 앞에 저 아래 하얀 데가 구수마을 새로 만들고 있는 주차장입니다. 저기서부터 올라왔습니다. 저기서 이쪽 계곡으로 해서 저 위로 해서요. 자, 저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올라왔습니다. 다시 가보면요. 자, 저기가 구수마을이고요. 저 뒤쪽으로 자, 대학댐의 일부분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하면은 아마 완주나 삼례 쪽으로 가는 아, 그 계곡인 것 같습니다. 자, 처음에 전주 옆에 있는 완주에 있는 기차산에 간다 해서 어, 전주를 생각해서 들판에 있는 산에 우뚝 솟은 산으로 생각했습니다. 근데 와보니까 첩첩산중입니다. 전주의 북쪽 완주부터 어, 이런 산이 첩첩 겹쳐가지고 어, 북쪽으로는 음, 충남 금산으로 이어지고 금산 대둔산 쪽으로 이어지고요. 동쪽으로는 무주 덕유산 지나서 경상남도 합천 해인사 쪽으로 첩첩산중입니다. 아주 깊고 깊은 산중입니다. 자, 저기 자, 아마 저쪽 저기 저기 보이는 거야. 아마 대둔산 같습니다. 대둔산 한번 확대해 볼까요? 자, 자, 저쪽이 대둔산 같습니다. 대둔산, 대둔산.
산이 상당히 깊습니다. 자, 다시 이쪽으로 가보면요. 저 산 너머에 전주 평야가 있을 겁니다. 자, 왼쪽으로 보면요. 저 왼쪽 멀리 보이는 것이 진안의 운장산입니다. 운장산. 천 미터가 넘는 고봉이지요. 이 아래쪽에서는 지금 산 정상으로 올라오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산은 작은, 높지 않은데 상당히 예, 갖출 건 다 갖춘 산입니다. 자, 하산길입니다. 하산길. 하산길. 이쪽으로 쭉 직벽입니다. 직벽. 내려가서 저 하얀 곳 저쪽까지 내려가는데 대략 삼 점 이 킬로미터, 한 시간 정도 잡고 내려갈 것 같습니다.
염장을 질러야 확실하게 올라올 수 있어. 이 사람이라는 게 그래요. 뭐 오기가 생겨서 이게 확실하게.
아, 뭐야 또 여기는.
아니, 그 목사님 다 올라왔지.
구십 도야?
아,
진짜 여기 가야 돼.
기차산은 거대한 화강암 덩어리이고 화강암이 풍화된 메마르고 물빠짐이 좋은 마사토 위에 식물들이 자리잡고 있어 식물들이 생기를 잃은 모습입니다. 산 아래 계곡입니다. 일급수에 산다는 버들치들이 자유롭게 헤엄치고 있네요.
그래요? 거기 이제 다.
구수리 마을에서 본 장군봉의 모습입니다. 자, 마을 어, 계곡 양쪽으로 축대를 새로 쌓고 있네요. 왼쪽에는 어, 좀 더 넓은 주차장도 만들고 있습니다. 마을 안길도 대대적으로 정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산행의 시작 지점이자 종착 지점인 구수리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자, 이상으로 어, 완주군 동상면에 있는 기차산을 돌아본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